술을 취한다는 게 뭐지? 아르타르타르하다? 저는 술을 취한 적 없습니다. 봄세이 죽이겠습니다.
여보세요?
여보세요?
마다옴!
봄세이!
마다옴!
봄세이!
안녕!
봄세이 안녕! 술 마실 준비됐어?
당연하지.
준비됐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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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됐나?
준비됐다!
준비됐나?
준비됐다!
준비됐나?
준비됐다!
준비됐나?
준비됐다!
봄세이!
준비됐다! 준비됐다!
오, 예!
마다옴!
너 테이블에 갖다 뒀어?
어.
바로 옆에?
어.
빠르다.
당연하지.
당연히.
아니야, 아니, 실화야? <laughs> 아니, 나 그렇게 말 안 한대.
오늘 너 무슨 술을 준비했니?
오늘은 맥주입니다. Strong sugar, strong
홀리 쉣!
언니, 나 벌써 조졌어. 약간 알딸딸해.
봄새이랑 술을 못 먹겠어요, 여러분. 벌써 술 취한다 그러고.
응?
세이 말을 술이에요?
다 챙겨 먹었어. 말술이에요?
봄새 내가 뒷면 보여줄까? 봄새 이제 방금 닦은 거 책장 밑에 한 3병 있는데 그거 이제 그냥 까가지고 원샷 한 다음에 이제 아, 술 취한 척 진짜 짜증나네 하면서 아 진짜 마다옴 술 취한 척 하기 진짜 힘드네 하면서.
응. 응. 어. <laughs> 언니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그거 맞아?
<laughs> 봄새 원래 그러잖아.
<laughs> 무슨 소리야?
<laughs> 땡땡 치고
언니 캐릭터 갔다 오더니 변했어. 언니도 맨날 놀리고 더 놀리고, 어?
너가 그 야생에서 살아남고 온 마다움을 겪어라.
나도 많이 <laughs> 겪어서 지금의 봄새가 될 수 있었던 거야.
<laughs>
<laughs> 언니 취했어?
아.
<laughs> 안 취했어?
아니? 응. 나 안 취해.
어, 그래? 언니도 술 잘 마시잖아. 아, 진짜?
근데 약간 술을 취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너랑 마셔서 술 취했었던 때가 그때.
응. 언제?
근데 막 사장님 살려주세요. 근데 그때는 기억가 하나도 안 났어 진짜.
아, 진짜?
응. 너 감자 먹을래?
잠시만.
야, 팍팍 먹어 이씨.
아, 나 왜 말을 안 해?
<laughs> 사장님.
근데 그때 조디악이 많이 감동했을걸?
응.
건강하세요! 그래가지고.
아프지 마세요.
아니, 최근에 하디야 말고 봄새이 3명이서 중이천인 짜파게티 CK를 했는데요.
응. 응.
꼴등했습니다. <laughs> 사진 보여.
그거 마다옴 가면 바로 코르등이라고요? 아니, 그게 무슨 소리예요? 내가 사진 실력이 없는 편인가? 그런가? 하디아님이랑 마이코무님이랑 너라고 했지.
어.
내가 맞춰볼게. 이거 너야? <laughs> 아 진짜 거짓말 치지 마 진짜.
아니 근데 왜 하필이면 치즈를 이렇게 펼쳐놓은 거 그 소세지까지 음식 사진으로 이렇게 웃을 수 있는 사람은 너밖에 없을 거야.
아.
그럼 너가 웃음이지?
<laughs> 웃겨서 웃은 게였어?
뭐?
봄친소 영상 봤는데 뭐랄까 푸릇푸릇하더라 진짜.
어. <laughs> 맞아. 그때 존댓말 했었잖아 우리.
응. 그때 처음 연락 왔을 때 뭔 생각 들었어?
그냥 뭐 잘 사나 보다 이렇게 생각했지.
<laughs> 언니가 아프리카에 있는데도 같이 해준다 해가지고 나 기분 좋았어.
그리고 봄세이 컨텐츠 끝나고 연락 두절됐잖아.
나 미안해 맞아. <laughs> 미안해 맞아. 그때 안녕 그때 고생했다고 하지 않았나?
고생하고 끝났다니까 그 뒤로. <gasps> 요즘 나 식물을 키우거든?
어? 어?
근데 오늘 습도가 너무 높아서 식물 잎이 축 처진 거야. 나 진짜 닦아주는 눈물 좀 났잖아. <laughs> 아니 그래서 영양제 꽂아줬어. 너무 슬퍼가지고.
진짜 T와 F의 차이다.
<laughs>
나는 죽어가네? 키키 영양제 해줘야지.
아니 들어봐. 내 얘기 들어봐. 아니 그니까 애가 하루 전날에는 진짜 식물이 그 뭐지 이파리가 빳빳했단 말이야.
어. <laughs>
뭔지 알지? 근데 다음날 일어나서 아침 물을 주는 날이니까 물을 주는데 비가 많이 왔잖아. 그러니까 습도가 너무 심한 거지. 그래가지고 축 처졌는데 내가 그거 존니 티슈로 닦아준단 말이야.
개웃겨.
닦아주는데 눈물이 달려가는 거야. <laughs> 아니 진짜 애가 시들시들해서 너무 눈물 나는 거야.
슬펐구나.
진짜 너 나 지금 생각해도 눈물 나네. <laughs> 아니야 진짜 눈물 나가지고.
울어? 울어?
아니 애가 축 처졌다니까 세리야.
울어?
아 현님 죽으면 치우기 귀찮아가지고 그게 무슨 소리야.
와! 그거 진짜, 진짜 에바다.
아 현님. 아 뭘 맡긴 해야. 아니야. 자, 마다옴의 생일은 언제일까요?
12월 10일! 아니야? 12월 8일! <laughs>
세리야,
어, 어.
혹시 나 비즈니스야?
아니?
아니지?
아니야.
나 진짜 아니라고 믿을게 진짜.
언니 미안해. 나 오빠 생일도 잘 몰라.
나 두 눈 가릴게 세야.
<laughs> 그래, 알았어. 봄새의 생일은?
봄새 생일 7월 18일이야.
이게라 이게 쓰레기야.
괜찮으세요? 12월까지 맞췄으니 내가 이해해주도록 할게. 모두 <laughs> 잠깐만.
모두 그에게 말.
<laughs> 잠깐만.
언니 뭐해?
아우야.
뭐야 이거 뭐야?
화장한 전날에 붕어빵 아저씨가 파란 잎을 타고 아프리카 건너갈 때에.